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줍은 도디입니다. 데일리룩으로 왔는데 지금이 날씨가 봄과 여름의 그 중간 애매한 그 날씨가 있잖아요. 봄옷을 입어야 할 때도 있고 반팔을 입어야 할 때도 있고 날씨가 그래요. 그래서 4월이나 5월 중에 업로드를 하고 싶었던 영상이었는데 좀 늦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원래 기본티 영상만 만들려고 했는데 그 중간에 또 제가 구매한 옷들이 있어서 그냥 같이 데일리룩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가장 보여드리고 싶었던 옷이 기본티예요. 모든 코디의 시작은 또 기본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기본티를 되게 질 좋고 가격도 괜찮은 좋은 제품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여기저기서 기본티를 되게 많이 샀어요. 그 중에서 몇 가지를 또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 기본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기본티는 다 긴팔이에요. 긴팔이고, 긴팔 기본티 하면은 저는 여름에도 에어컨 바람에 되게 추위를 많이 타서 얇은 긴팔을 많이 입어요. 왜냐면 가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이제 재질이라고 하죠. 면 재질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폴리나 레이온 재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는 사실 폴리 레이온 취향인데 왜냐면 좀 더 찰랑거리고 부들부들한 느낌의 티셔츠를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이제 면 티셔츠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세 가지 면 티셔츠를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색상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면 같은 경우에는 우선 티셔츠가 가볍고 땀 흡수력이 좋아요. 여름에 입기 좋은 티셔츠가 이제 면 티셔츠죠. 그래서 반팔을 살 때는 이제 또 제가 면 티셔츠를 자주 사요. 티셔츠를 하나씩 사놓으면 오래 입기 좋지만 세탁하실 때 이게 좀 중요한 게 탈수를 오래 시키면 구김이 되게 잘 가요. 그리고 그거를 막 다리미로 피려고 해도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면이고 레이온이 옷들이 다 세탁이 어렵긴 한데 그물망에 넣어가지고 돌린다든지 그러면 얘네들이 탈수되는 과정에서 그렇게 많이 엉켜있지 않기 때문에 구김이 덜 가고요. 얘랑 얘랑 보니까 같은 회사에서 만들었더라고요. 저는 따로 샀는데 핏이나 색상을 너무 잘 뽑으셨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봄봄하는 색깔들로 색상을 너무 잘 뽑으셨고 그냥 청바지에 이것들만 이렇게 입어도 코디가 사는 그런 티셔츠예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저는 이런 핑크, 톤 다운된 핑크를 좋아해서 이 제가 좋아하는 색상으로 산 거고, 이거는 위드윤이라는 쇼핑몰에서 직접 제작을 하신 거예요. 후기가 정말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 받아봤을 때도 되게 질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정말 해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찾아보니까 품절이더라고요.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이제 핏 같은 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혹시 면티 찾으시면 비슷한 류의 이런 면티도 추천드려요. 이거 색깔 진짜 너무 예뻐서 너무 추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면티 보여드렸고, 이쪽에 있는 티셔츠가 폴리, 레이온, 스판 이런 소재의 섬유를 사용한 티셔츠예요. 제가 좋아하는 류의 티셔츠들입니다. 특징은 좀 더 부들부들하고 뭔가 찰랑찰랑 거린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피부에 닿았을 때 좀 더 촉감이 좋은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찰랑찰랑거리는 하얀색 티셔츠인데요. 그냥 느껴지시죠? 찰랑찰랑. 반바지나 청치마나 청바지나 매치하기 너무 편한 하얀 색깔 티셔츠고요. 두 번째, 이게요, 제가 너무 아끼는 티셔츠인데 정말 찰랑찰랑거리고, 이게 이름이 뭐였냐면 스무디 티셔츠였어요. 근데 그 이름이 너무 잘 어울리게 색상도 너무 예쁘고, 이게 뭔가 옐로우기가 살짝 도는 베이지 톤이에요. 되게 밝은 그런 색깔이고, 다음으로는 이거. 이거는 이제 메리어라운드라는 쇼핑몰에서 자체 제작하신 건데 이거 너무 강추합니다. 이게 사실 골지예요. 여름에 이렇게 덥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번에 하나 더 사려고 생각하고 있는 티셔츠입니다. 왜냐면 너무 느낌도 좋고 핏도 좋고 재질도 좋고 굉장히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티예요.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인디핑크 색깔. 그리고 얘네 두 개는 이제 제가 둘을 세트로 샀어요. 얘네들도 되게 찰랑찰랑거리고 보들보들거리는 재질 되게 마음에 들고요. 입었을 때도 시원하고 좋았어요. 레몬색이나 이런 하늘색은 코디하기 진짜 편하잖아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코디하면 되게 예쁘거든요. 제가 이제 이런 블랙이랑 이 밝은색 끈 원피스를 보여드릴 건데 이런 끈 원피스랑 기본티랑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코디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냥 갖다 붙여놔도 예쁜 코디가 완성이 되니까 기본티 사실 때 이런 끈 원피스 하나씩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제가 베트남 여행 갔을 때 입었던 원피스예요. 끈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고 여기는 이제 이 허리끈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여기에 리본으로 묶어서 포인트를 줄 수 있고 끈 원피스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좀 얇은 류의 끈을 좋아해서 얇은 끈으로 대부분 구매를 했어요. 블랙은 워낙 기본이잖아요. 제가 블랙 이런 끈 원피스를 좋아해서 재재작년인가 여름인가 아마 한번 소개시켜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조금 짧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더 롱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셔츠에 이렇게 코디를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요거는 이제 반팔티인데요. 조금 재질이 꺼끌꺼끌해요. 그래서 한여름에 입기 굉장히 시원할 것 같긴 하지만 피부에 닿는 촉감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류의 뭐랄까 스타일이에요. 이건 좀 더 찰랑찰랑거리는 핏이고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두께가 있어서 한여름에 입기는 조금 더울 텐데 지금 입기에는 좋아요. 코디하기도 어렵지 않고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이렇게 두 가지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셔츠 블라우스를 이번에 두 개를 샀는데 이 셔츠 블라우스가 마음에 들었어요. 저에게는 단점이라는 게 길이가 너무 길어요. 길이가 애매하게 길어서 되게 애매한 거예요, 길이가. 길이에 상관없이 긴 셔츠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진짜 추천드리는 게 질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되게 짱짱하고 부드럽고 예쁘게 이렇게 흘러내리는 핏이에요. 그래서 색깔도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길이에 구애받지 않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셔츠는 제가 좋아하는 셔츠예요. 여러 번 입었어요. 디테일하게 이렇게 주름이 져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소매에도 살짝 주름이 져져 있고 추천드립니다. 예뻐요. 입었을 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 제가 이번에 받아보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블라우스입니다. 여기 앞에 요즘에 이렇게 주름 가게 하는 옷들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옷들이 평상시에 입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감이 있어서 제가 구매를 잘 못했는데 이 블라우스의 경우에는 파임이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길이가 이걸 올렸을 경우에도 짧지 않아서 정말 일상에서 자주 입을 수 있을 만한 블라우스예요. 주름을 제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강하게 주름을 넣었을 경우에 원래 좀 더 많이 짧아지고 중간 정도 이렇게 내려가면서 제가 조절을 하면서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입니다. 여러분, 이제 린넨의 계절이 왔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릴 원피스인데요. 린넨 롱 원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2만원 초반대 가격대에 너무 만족스러워서 친구한테도 바로 추천을 했어요. 우선 이 브이넥이 부담스럽지 않은 브이넥 정도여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등도 조금 파여 있어요. 등이 좀 아까 앞 부위보다 좀 더 많이 파여 있고 여기는 이제 지퍼로 되어 있어서 입고 벗기는 굉장히 편하고요. 여기만 조금씩 주름을 잡아놓고 이렇게 조금 살짝 퍼지는 정도의 그런 라인이에요. 우선 핏이 너무 예쁘고 모델분이 입고 계시는 걸 보고 긴가민가 해서 구매를 할까 말까 하다가 구매를 결정하게 된 이유가 후기가 좋더라고요. 원피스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이제 키에 따라 선호하는 기장이 있으시겠죠? 근데 이제 저에게 딱 맞는 기장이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리기 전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 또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 받아봤을 때보다 입어봤을 때 더 마음에 드는 이런 식으로 라인이 너무 예쁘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 여름에 좀 시원해 보일 것 같고 이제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등이거든요. 등 쪽이 이제 파였어요. 이 정도로 파여가지고 휴양지에서 입기도 좋고 기본적으로 저는 밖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이 정도의 노출은 괜찮다고 생각해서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제가 입고 와봤어요. 이번에 산 원피스 이거는 여행 갈 때 바다 같은 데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예쁠 것 같아서 샀는데 우선 찰랑찰랑거리고 되게 뭔가 재질이 시원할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레이온이랑 린넨이 들어간 원피스인데 레이온이 들어가서 되게 보드럽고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린넨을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올 여름에도. 여러분들 이제 대충 저의 스타일을 아실 텐데 이제 저렇게 셔링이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라인이 빠져있는 이런 원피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 여행 갈 때 하나 챙겨가려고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여행용으로 구매를 하기는 했지만 되게 베이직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색상이어가지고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습니다. 활용도가 높은 원피스입니다. 얘도 제가 이제 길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으니까 좀 기장이 길어요. 기장 한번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원피스는 서울 여행 갈 때 입고 간 원피스인데요. 우선 여기 아랫부분만 이렇게 플리츠로 되어 있고 또 지퍼 라인으로 입고 벗기는 편하고 허리 라인이 없어서 편해요. 한여름에 시원하고 편하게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원피스입니다. 뭐 펑퍼짐해 보이거나 부담스러워 보이지 않고 적당히 딱 예쁜 라인으로 또 너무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또 제가 여행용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런 류의 디자인의 원피스가 많잖아요, 요즘에. 이 정도 파임을 가진 이 디자인의 원피스를 못 찾았었는데 얘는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딱 기본적인 라인으로만 파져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얀 색깔도 너무 예뻤고 우선 가격대가 저렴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상에서는 사실 입고 다니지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저도 나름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 포함을 했어요. 제가 스커트류는 많이는 안 샀는데 우선 세 개 다 허리가 마음에 들어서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요즘 치마들이 다 너무 작게만 나와서 제가 봄에 많이 샀는데 여러분들께 소개를 많이 못 시켜드렸어요. 막상 받고 나니까 사이즈가 안 맞고 저한테 안 맞지 여러분들한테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그 뭔가 너무 여기가 타이트하게 맞아서 저에게 안 어울린다든지 그런 건 저는 과감하게 빼거든요. 이 체크 스커트는 이런 것도 이제 기본티에 그냥 기본티에 매치를 하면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밴딩은 아닌데 스커트 사이즈가 S, M 이렇게 나와 있고 M을 제가 충분히 입겠더라고요. 이런 류의 스커트는 조금 단점은 배가 튀어나와요. <laughs> 배를 커버할 수는 없지만 라인이 되게 예쁘고 이게 활동하는데 그렇게 많이 부담은 안 돼가지고 추천드려요. 저는 이제 밥 먹으면 배가 살짝 나와서 부담스럽긴 한데 비슷한 류의 스커트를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두 개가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뭐가 다르냐면 얘는 아예 기본으로 입고 다닐 만한 그런 스커트고 얘는 좀 더 실크 느낌의 광택이 나는 그런 소재를 갖고 있는 스커트예요. 구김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어서 그런 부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매번 입을 때마다 다려 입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예쁘게 잘 떨어지고 핏이랑 되게 예쁘게 잘 떨어지고 코디하기가 쉽거든요. 오늘 보여드렸던 이런 류의 티셔츠들과 코디하시면 잘 입으실 수 있고 저는 잘 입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여기 파임이나 제가 여기 옆에도 켈로이드가 있어요. 켈로이드 흉터 때문에 노출이 심한 수영복을 피해요. 그래서 매번 수영복 사는 게 스트레스였는데 이번에 요거 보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제 여기가 파임도 적당하고 여기 어깨 라인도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고 우선 뭐 배까지 싹 가려주는, 그래서 뒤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라인이어서 수영복을 샀는데 최근에 산 수영복 중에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 원피스 수영복은 이번에 산 건 아니고 베트남 가기 전에 사가지고 한 봄쯤에 산 건데요. 이 부분이 끈이 달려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끈을 채우는, X자로 끈을 채우는 디자인이고 아예 원피스 라인으로 빠져서 노출이 정말 부담스러운 분들 이런 수영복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은 자켓류인데요. 저는 추위를 많이 타고 에어컨 바람을 싫어하고 이래서 안 입더라도 우선은 챙겨나가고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스커트나 바지 아무데나 입어도 되게 코디하기 편하고 정말 그냥 기본적인 디자인이어가지고 어떤 옷을 입고도 그냥 외투 뭐 챙겨가야지 고민하지 않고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외투입니다. 쇼핑몰 안에서도 후기가 좋아서 긴가민가 하다가 구매를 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이제 이건 아예 린넨 자켓인데 얘는 처음에 받아보고 조금 린넨 치고는 두껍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여름에 가지고 다니기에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데 기본 라인인데 제가 서울에도 입고 가고 그랬는데 이게 편해요. 여름에 가지고 다니기 조금 더 얇은 자켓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여름용 린넨 자켓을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찾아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옷들도 끝났는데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많이 늦지 않게 6월에 쇼핑, 7월에 쇼핑, 여름옷도 많이 가져와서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